네, 오늘은 칠월 십삼일입니다. 자, 이곳은요, 이 년 전에 산을 깎아서 무슨 건물을 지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여의치 않은지 이 년 동안 지금 방치된 곳인데요. 다양한 산야초들이 올라온 것 같아요. 자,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많이 보이는 식물들은 쑥, 그 다음에 이 달맞이꽃, 달맞이꽃이 상당히 많아요. 달맞이꽃. 자, 그리고 여기 이 식물은 간 기능, 신장 기능, 눈 건강에 좋은 차풀입니다. 자, 차로 활용해서 드시면 상당히 유용한 그런 약재가 되겠습니다. 자, 차풀이고요. 차풀이 상당히 많이 보여요. 자, 여기 보면은 자, 쑥이 상당히 많죠? 이 달맞이꽃이에요. 자, 여기 혈액순환에 좋은 매드풀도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매드풀입니다. 아, 장고채가 실한 녀석이 여기 살아남았네요. 장구채도 고라니한테 여지없이 당합니다. 상당히 좋아해요. 자, 이곳에 차풀, 매드풀 엄청나죠? 자, 이곳은 차풀하고 매드풀하고 엄청나게 남아, 많아요. 차풀 보세요. 와. 자, 약재, 약재로 활용한 사람들 여기 와서 아, 채취하면은 엄청나게 채취할 것 같은데요. 차맛도 상당히 괜찮고요. 자, 차풀, 매드풀. 와, 이 년 동안 방치된 곳에 이렇게 많이 엄청납니다. 자, 여기 콩과 비수리가 있어요. 다전색인데 옆에는 콩과 식물 매드풀이 있죠. 상당히 헷갈리죠. 자, 자, 잎을 한번 볼게요. 자, 얘가 비수리, 야관문, 이쪽이 매드풀입니다. 틀리죠? 이곳이 고들빼기가 상당히 많았던 곳인데 지금은 드문드문 보입니다. 제가 거의 한 십 년 전서부터, 그러니까 여기 파헤치기 전서부터 이곳에 와서 여러 가지 식물들을 살펴보고 이제 관찰을 해왔거든요. 그런데 여긴 콩과 식물들이 거의 다 있습니다. 매드풀하고 뭐, 이 차풀도 다 콩과잖아요. 그런데 자, 콩과 식물 활나물, 또 아, 장구채, 고라니가 보이는 대로 뜯어먹는 게 아, 활나물이에요. 근데 활나물의 그 효능을 보면요, 각종 암을 잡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수없이 많은 암을 치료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라니가 지네들의 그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활나물이 보이는 대로 그렇게 뜯어먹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활나물을 찾아보고 있는데 잘 안 보여요. 아, 제가 초창기 때 여기 처음에 왔을 때는 활나물이 상당히 많았었거든요. 여기 있네요. 자, 활나물이에요.
자, 얘는 관상용으로도 아주 훌륭해요. 어, 제가 맛을 봤는데 그렇게 맛있진 않아요. 근데 만병, 고라니한테는 만병통치약인 것 같아요. 그래서 고라니는 얘하고 장구채는 보이는 대로 먹어요. 그래서 여기 오늘 자세하게 살펴보지만 여기 고라니 발자국이 있죠. 여기 고라니 발자국, 고라니. 자, 이거 보세요. 여기 활나물이 있는데 뜯어 먹었잖아요. 고라니 발자국 옆에 있고요. 그죠? 자, 근데 여기 차풀도 콩과인데 안 뜯어 먹었는데, 자, 차풀 사이로 여기 올라오네. 얘가 바로 활나물이에요. 자, 활나물 여기도, 자, 이제 올라온 애들이에요. 좀 크게 올라오면은 고라니가 여지없이 뜯어 먹습니다. 아, 근데 활나물을, 아, 약초꾼들이, 산야초 찾는 사람들이 작업, 영상 작업을 거의 하지를 않아요. 왜냐면 귀하기 때문에 찾지를 못해요. 이렇게 고라니한테, 여기 보세요. 고라니한테 수난을 당했죠. 그죠? 어, 제가 활나물 영상 작업을 한 사람들이 있나 찾아봤는데 거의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만큼 활나물이 귀한 거죠. 아무튼 아, 산야초 중에서 고라니가 제일 좋아하는 약초, 그들의 그 건강을 지키는 약초로 짐작이 갑니다. 자, 같은 콩과인데 차풀, 활나물. 자, 뜯어먹었죠. 그죠? 아, 여기 달맞이꽃이, 자, 이제 오후가 되면서 꽃을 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달맞이꽃이에요. 자, 단풍잎 돼지풀도 여기까지 침입을 했고요. 소리쟁이도 보입니다.
자, 여기 유독식물 미국 자리공도 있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늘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